아프리카 BJ 중 한 명이 공중화장실에서 여성들을 불법 촬영한 혐의로 경찰에 구속되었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실명을 밝히지 않았지만 지난 십 일 방송 중단을 선언한 비제이라고만 알려졌는데 공교롭게 아프리카티비의 BJ 윤재경이 이날 방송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과연 윤재경이 해당 인물이 맞는지 지금 정리해보겠습니다. 이십 대 인기 인터넷 개인방송 진행자가 공중화장실 등에서 여성들을 불법 촬영한 혐의로 경찰에 구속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해당 비제이는 나이는 이십오 세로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 팔월까지 무려 이 년여간 공중화장실 등에서 수많은 여성들의 신체를 불법으로 촬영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 지난 팔월 서울 강남구의 한 여자 공중화장실에 몰래 들어가 자신의 휴대전화로 동영상을 촬영하다 한 여성에게 발각되어 출동한 경찰에 의해 붙잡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이 비제이의 휴대전화를 압수하고 디지털 포렌식으로 불법 영상을 복구해서 찾아냈습니다. 해당 비제이는 인터넷 개인방송 플랫폼과 유튜브를 함께 운영하여 굉장히 많은 돈을 벌며 슈퍼카를 몰고 다닐 정도로 큰 인기를 끈 비제이며 지난 십이월 십일 방송을 잠시 쉬겠다고 공지한 이후 현재까지 방송활동을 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사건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급속도로 퍼져가자 슈퍼카를 탈 정도로 높은 인기를 끈 비제이면서 현재 방송을 쉬고 있는 수많은 비제이들을 언급했지만 그중 가장 유력한 인물로 BJ 윤재경이 손꼽힙니다. 그 이유로는 우선 경찰이 밝힌 피의자의 인적사항과 매우 유사한 상황인데 스물다섯 살의 젊은 나이인 점과 아프리카티비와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비제이라는 것, 그리고 큰 인기로 인해 슈퍼카를 탄다는 점을 들면 BJ 윤재경은 실제로 약 사억 원에 달하는 페라리 사팔팔을 타고 다니면서 퀸반일이라는 수식어로 일반인 여성을 섭외하여 방송을 하는 컨텐츠를 주로 해왔습니다. 무엇보다 결정적으로 지난 십 일 윤재경은 마지막 방송으로 방송 중단을 선언했으며 윤재경의 유튜브에는 구십일 개의 영상이 업로드되었다가 모두 비공개 상태로 바뀐 상태입니다. 최근 들어 급속히 늘고 있는 몰카 범죄에 대한 처벌 규정을 알아보면 실제로 실형에 선고된 것은 전체 사건의 오 퍼센트에 그쳤으며 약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과연 몰카범으로 의심되는 BJ 윤재경은 실제 실형을 선고받게 될지 삼백만 원을 내고 페라리를 타고 돌아올지 지켜보겠습니다.